박스! 성민아, 침착하게. 가드할 때 침착하게 해야 돼. 가드할 때 이상하게. 그렇지. 성민아, 밑에 보면 세 개로, 세 개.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맞지. 재훈이 엉덩이 잘 쳐. 그렇지. 잽 살리고. 그렇지. 재훈이 세 개로. 둘, 셋. 청 머리 올려. 인상 심하게 하면 안 돼. 자, 손 올려. 그렇지. 빼고. 자, 스톱! 재훈아, 너 왜 힘들어? 아니, 계속 끄적대는 것 같아. 아, 커피 가져갔다. 다시. 이상한 바로 말해. 그치? 다시. 헛! 잘했어. 좋았어. 잘했어.
재율이랑 누가 재율이랑.
또 딱 올려줘야지. 성민아, 세 개? 부드럽게 하면 세 개 나오잖아. 둘, 셋. 오이, 잘했어, 성민아. 자, 재훈이도 힘 빼고. 둘, 옳지. 스톱! 부드럽게 하니까 나온다. 부드럽게 하니까. 자, 주먹을 할 때 큰 방울이라 좀 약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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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게 나와야 된다. 좀 이게 뭐랄까 흐물흐물해. 좀 부드럽게 간결하게. 막 이상해. 그러니까 내가 이상하다 그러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주먹 끝이 봐봐, 잽이든 스트레이트든 훅이든 뭐든 이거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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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자체가 다르잖아. 기술 자체가 다르다고. 어? 절도가 있어줘야지. 유로 올라올 준비해. 지금 내려가. 박스! 자, 중등 장비 전부 다 착용해.
오, 성민아, 그렇지. 재문이도 들어올 때 받아야지. 어퍼가 안 나오니까 계속 들어오는 거야. 오, 좋아요. 좋아요. 재문이 바닥에 이렇게 하지 마. 재문아, 적극적으로. 재문이 엉덩이가 많이 빠져있다니까. 앞으로 나가면서 기술질 해야지. 그렇지. 거기서 기술. 빠지는 것이 아니야. 거기서. 가드 조이고 재문아. 엉덩이가 빠져있으니까 될 수가 있나? 다시 스텝. 이상해, 재문아. 옳지, 성민이. 똑같은 동작. 안 돼. 바꿔줘야 돼. 그렇지. 다시. 재문 손. 셋, 넷. 주먹이 나와. 재문이 피했으면 앞으로 나가줘야지. 자, 스톱! 청! 안 돼. 어? 이제. 파스! 옳지, 재문아. 그런 식으로. 스톱! 자, 재문이 내려가고. 윤호, 올라와. 앉아, 앉아. 윤호 올라와. 떨어져. 올려? 들어와.